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나는 주를 섬기는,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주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이 세상 살 동안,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이 세상 살 동안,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아멘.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주의 이름 부르며 살아가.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주의 이름. 우리 오른손 들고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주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두 손을 높이 들겠습니다. 아무리 시대가 불확실하고 아무리 상황이 불평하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불안하거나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가장 확실한 하나님이 우리의 존재의 근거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결코 우리는 무책임하게 내던져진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보내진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소명이 있고 하나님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을 위해 하나님은 은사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그 하나님의 사명을 여러분의 삶의 이유로 삼으십시오. 이제부터 그 하나님의 사명을 여러분의 삶의 목적으로 삼으십시오. 그래서 결코 흐트러짐 없이 주님 다시 오셔서 결산하시는 그날까지 소명을 위해, 사명을 위해, 그리고 그 사명을 이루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우리 큰 목소리로 주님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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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까지 무엇을 위해 살았으며 이제까지 나는 무엇 때문에 살아왔는가? 내 인생의 이유는 무엇이었으며 내 인생의 목적은 무엇이었는가? 나는 무엇을 이루고 싶어 했는가? 나는 무엇을 남기고 싶어 했는가? 나는 어떤 평을 듣기를 원했는가? 하나님, 우리에겐 소명이 있고 사명이 있습니다. 상황 때문에 흔들리는 게 아니었습니다. 시대 때문에 흔들리는 게 아니었습니다. 나의 존재의 가장 확실한 근거가 되시는 하나님을 붙들지 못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존재입니다. 나는 분명한 하나님의 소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나에게 있습니다. 나는 그렇게 우연히 실수로 하찮게 내던져진 존재가 아닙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이유를 가지고 분명한 하나님의 간섭과 그리고 분명한 하나님의 주권 속에 이 세상에 보내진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소명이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내게 맡기신 일이 있습니다. 나를 통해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습니다. 나를 통해 펼쳐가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나는 그렇게 하나님의 사명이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그런데 소명도 사명도 놓치고 살았습니다. 사명도 소명도 외면한 채 살았습니다. 그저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었습니다. 살던 대로 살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적당히 대충 살아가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나에겐 하나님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은사도 주셨습니다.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사명을 맡겨주셨고 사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은사도 주셨습니다. 우린 청지기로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내게 부여하신 사명을 위해 그 일을 이루기 위해 살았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분명한 목적이 필요했습니다. 결코 이 세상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결코 세상에도 물들거나 길들여지지 않을 수 있는 분명한 이유와 목적, 내 삶의 분명한 동기, 내가 이루어야 될 분명한 가치. 그런데 하나님, 우리가 그걸 잃어버린 채 그저 세상의 흐름 따라, 세상의 흐름 따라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살고 있었던 건 아니었는지, 그렇게 표류하듯 그렇게 방황하며 살고 있었던 건 아니었는지, 물 흐르는 대로 바람 부는 대로 그렇게 하나님 우리가 휘청거리며 살고 있었던 건 아니었는지, 불안할 수밖에 없었고 두려울 수밖에 없었던 인생을 살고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 이제 다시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 말씀 앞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은 내게 어떤 은사를 주셨는지 더 고민하고 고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 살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충성하겠습니다. 주님 다시 오셔서 결산하는 그날까지 그 주님의 사명을 위해, 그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다섯 개 받고 두 개 받았던 종이 주인이 돌아왔을 때 제일 먼저 주인께서 내게 주셨다고, 주신 달란트가 있었다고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런 삶 살겠습니다. 오 주여, 우리 인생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을 도와주시옵소서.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주의 이름 부르며 사 오른손 들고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 나 사는 동안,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더 이상 불확실한 시대를 탓하지 않겠습니다. 불투명한 조건과 상황들을 불평하지 않겠습니다. 불안과 두려움 속에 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소명을 확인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확신하겠습니다. 주신 은사를 따라 우리가 마땅히 살아야 될 이유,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 살겠습니다. 주님 다시 오셔서 결산하는 그날까지 흔들림 없이 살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 듣는 인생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